<clears throat> 데이 3. 뭐야? 세 마리다. 못 받은 거네? 이거는 아까 나왔었던 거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에게만 삶을 허락한다. 너에게 간다. 곧 나처럼 잿더미가 되어버릴 너에게로. F0102? 그러면은 두 번째 탈출하면 힘들 것 같아? 아니야, 그런 거는 다음부터 말해주지 말고 일단 1번 하겠습니다. 1번이 멋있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에게만 삶을 허락한다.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벌써 로보토미에 입사한 지 3일이 되었어요. 3은 신비한 숫자죠. 동화 속에서는 신비로운 존재가 나타나서 주인공에게 한 가지 소원을, 항상 세 가지 소원을 말해보라 하잖아요. 저는 그 한 가지 소원을, 세 가지 소원을 10가지 소원으로 늘려달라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이곳에서 머물렀던 많은 관리자의 소망을 알고 있죠. 다양했지만 결국 일종의 성장을 꿈꾸고 있었어요. 회사의 번영, 정신의 성숙, 혹은 그 외의 모든 것들. 미처 나뭇가지가 뻗어나가려고 하는 모양새처럼 어딘가를 향해 나아가려 했죠. 당신은 어떤가요? 아! 애사심 충성 충성! 회사의 번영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에 달려있죠. 그리고 현재 당신은 로보토미에 와 있네요. 로보토미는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만져질 수 없는 것을 느끼고 불가능한 것을 이룹니다. 당신의 바람은 이루어질 거예요. 당신에게만큼은 역대 최고의 관리자를 기대해 볼 수도. 그래서 이들은 모두 자신들의 소원을 이뤘을까요? 뭐 다른 이들의 결과는 중요하지 않겠죠. 당신만은 원하는 것에 닿을 수 있도록 응원해드릴게요. 제발요! 전 여기밖에 없어요! 제발 해고하지 말아주세요. <clears throat> 좋았어. 두 자리 남으니까 마법의 소라 고둥 1호. 아, 소라 고둥 회색머리. <clears throat> 이거 대충 제가 이렇게 막 머리 보려고 슉슉 만질 때 몇 번 몇 번 앞머리 뒷머리 외워두고서 바로 말씀 안 하시면은 그냥 제가 임의로 다 말해버립니다. 임의로 제가 그냥 지나가다가 <laughs> 머리만은 살려달라고? 알겠다. 내가 머리만은 허락해주지.
바로 뒷머리 말이야. <laughs> 아, 제참재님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지엔자. <laughs> 바로 당신의 뒷머리 살려주도록 하지. 내가 뒷머리 살려줬으니 특별히 실눈캐로 해주겠다. 실눈캐 무표정. 이거 진짜 완전 강력한 캐릭터 아니냐 이거? <laughs> 거의 주인공급이야. 다음 단두대 실바벨. 실바벨 1세. 말씀하신 게 없으면 바로 임의의 머리로 넘어갑니다. 이 머리는 제 겁니다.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머리죠. 머리 빼곤 다 괜찮다고? 알겠다. 그만 만두 머리를 해줄까? 진짜 머리가 이쁜 게 그래, 이렇게 해줘야겠다. 인심 썼다. 그래도 회사에 정상적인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하지만 머리만 정상적이라고 했지 눈은 정상적이라고 안 했다. <laughs> 머리도 정상이죠. 머리만 정상이라고 했지 눈은 정상이라고 안 했다. <laughs> 아까 보리스 1세 후에 입혀달라고 했고. 정신줄 놨어 그냥. 와. 얘가 환상체인지 환상체가 직원인지 모르겠다. 누가 진짜냐? 누가 진짜 괴물이지? 뾰뾰리 알겠습니다.
이거 무림 고수 같은데 약간? 이거 눈이? 약간 컨셉이 무림 고수 아닙니까? 그래서 근접 공격을 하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최소 무림 고수다, 지금. 오케이, 확인. 관리 시작. 아, 파란 눈 그냥 너무 무서운데? 보는데 내가 무서워, 이거. 보는데 실바벨 내가 무서운데? 살짝. 이거는 데이나, 데이나 답을 알려줘. 아, 왠지 이게 보면은 게임 매뉴얼에서 작업. 본능은 환상체의 생리적인 욕구를 만족시켜주는 작업이고, 직접적인 접촉이 잣대. 그리고 통찰은 주변 환경을 개선시켜주는 작업이고, 그리고 애착은 사회적인 욕구를 만족시켜주는 작업이래. 그리고 억압은 존재와 욕구를 억누르는 작업이래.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 친구는 애착, 본능, 통찰, 억압하면은 죽을 수도 있어. 왠지 무사는 가못이잖아? 가못은 몸끼리 부대끼는 걸 좋아한다고. 그러면은 데이나가 바로 답을 알려줄 거야. 일단 본능부터 시작하자고. 데이나. 데이나, 답을 알려줘. Hi 데이나. 환상체 00561 답을 알려줘, 데이나. 어? 잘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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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데이나의 사망으로 이제 우리는 통찰. 어...
가라 보리스. 가라 보리스! 잠깐. 이거 작업해야 되지? 마법의 철화구둥. 아, 벌써부터 이렇게 얼타면 안 되는데? 진짜로. 답을 알려줘 보리스. 와, 이거 뭐가지? 어? 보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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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땡강? 용기 1등급인 리버징어를 0561의 격리소에 투입하였다. 작업 종료 후 해당 직원은 목이 절단된 상태로 발견되었다. 확인. 재도전. <laughs> 도르마문 답을 알려줘. 일단 저건 못해 우리. 우리 다 본능, 용기 1레벨이야. 우리 저 친구 그냥 그거야. 저 친구 그냥 빛 좀 개살구야. 실바벨 작업을 진짜 아주 끝내주게 못하는데 그냥. 일단 한 개씩 다들. 아, 갑옷 무기가 초반에 얻으면 괜찮아. 이거 클리포드 폭주만 이 갑옷에 안 걸리면 돼. 갑옷에 걸리면 죽어야 돼 누군가는. 우리 데이나 오래간만이네. 어디 갔었어 데이나? 보고 싶었잖아. 일단 다들 저기 가서 두건 좀 얻고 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로보토미가 야근할 때 좀 거시기에 <clears throat> 지금 해골 아저씨로 용기작하고 있어. 실바벨이 열심히 용기작해서 가모청님 혼쭐 내줄 거야. 아! 마법의 소라고둥을 해야겠다. 원래 마법의 소라고둥님이 캐릭터가 무인 컨셉이니까 용기를 높이자. 무인은, 진정한 무인은 후퇴하지 않는 법이지. 징벌새, 실바벨. 약간 눈을 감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세 보이긴 한다. 머머리가. 뭐 죽거나 막 그런 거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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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마문? 아니 무슨 데이 3 가지고 리트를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어? 데이 3 가지고 리트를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사람이야? 노품으로 그냥 밀어야겠다 이거는. 그니까 아니 제가 실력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보기엔 이거는 작업을 못한 여러분들 탓인 것 같아요. 좀 더 열심히 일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너무 일을 못해 지금 보면은 시키는 대로. 사람이 딱딱 말을 하면 들어야 되는데 듣지를 않아. 그냥 아주 그냥. 나 때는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애사심 하나로만 그냥 안 되면 되게 해라. 그렇게 했었는데 말이야. 사람이 그래. 어떻게 사람들이 그래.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얘는 체력이 20인데 얘네는 왜 15 막 이래? 어떻게 데이나만도 못해 너네들? 체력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 어? 어떻게 우리 데이나보다 못하냐고. 여러분 어떻게 된 거예요? 변명해봐 빨리. 우리 사형수보다 못한 여러분들.
직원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살펴달라고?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냥 나는 지금 사랑밖에 모르는 사람이잖아 지금 보면은. 사랑하는 딸이 있거나 아내가 있는 건 그쪽 사정이고요. 저희 회사에선 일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꾸 이렇게 나오시면 곤란합니다 여러분들. 또 리트하게 만들면 진짜 안 돼요 이거. 그땐 제가 그렇게 리트하게 만들면 깡패가 되는 거예요. 깡패가 그냥. 아시겠죠?
아, 이제부터 날 섬기거라.
아이고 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호. 아! 하타토님 안녕하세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종업원 받아라 얘들아. 아, 반갑습니다. 하타토님. 아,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 야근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laughs> 징그럽다뇨. 예. 너무하시네. 우리 로보토미도 재밌게 하시는 분이 이제 어떻게 저희 치킨을 보고서 징그럽다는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까? 예? 이렇게 직원이 편식하면 안 돼요. 저 때는 라떼는 말이에요. 그냥, 예? 회사에서 이렇게 주면은 주는 대로 그냥 다 먹었다 이 말이야. 그냥 요즘 세대가 그냥 젊은 사람들은 그냥 아주 그냥 애사심이 없어. 애사심이 그냥. 아, 근데 이게 좀 두건을 좀 입혀주고 싶은데 두건이 정말 안 뜨네. 대머리인가요? 트윈테일인가요? 이거는 무림 고수. 대머리이기도 하고 트윈테일이기도 하고 실눈캐기도 하고. 왜 이렇게 쳐맞지? 해골한테? 소라고동님? 어! 진짜 죽는 줄 알았네 표정 보고서 나는.
높음. 진정한 무예가는 통찰력도 있어야 하는 법. 아, 지금 벌써 탈출했다고? 깜짝이야. 벌써부터 막 난 이 소리만 나오면 진짜 너무 심장이 떨려. 죽는 거 아니지 맞다가? 너네들 일식 단다고? 그냥 안마 그냥 끝내주게 해주네 그냥 안마. 우리 소라고동님이 두 권을 찰 때가 됐는데 왜 안 차지? 좀 약간 시위하는 건가? 자기 대머리로 만들었다고? 무려 내가 실눈키로 만들어줬는데 이 세계에서 가장 센. 아니면은 머머리는 빛나니까 이제 그런 빛나는 머리를 이제 포기하고 싶지 않다 그런 건가? 머리에 뭔가를 씌우는 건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기만 할 뿐. 머리는 그 순수 머리로만 존재해야 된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그 말 끝나자마자 바로 차시죠? 전혀 아니었단 뜻입니다. <laughs> 아주 그냥 태세 전환이 아주 그냥 <laughs> 끝내주게 빠르네. 그냥 태세 전환이 그냥 어떻게 이렇게 빨리 변해. 실바벨로 쳤다. 지금이야. 업무 종료. 빤스런. 나이스.